저희 케이투 인베스트먼트는 이천십일 년에 설립된 엘엘씨 형태의 운용사입니다. 임직원들이 당사 주식의 백 퍼센트를 소유하고 있어서 책임감과 소속감을 가지고 업무를 수행하고 있습니다. 누적 펀드 약 삼천칠백억 원가량을 운용하면서 꾸준히 성장하고 있는 운용사입니다. 어, 저는 경희대학교에서 약학을 전공하고 대학원 이후 엘지생활건강, 한국릴리, 한국로슈 등에서 연구 및 임상 업무를 수행했습니다. 이천십칠 년부터 브이씨로 이직을 해서 약 사 년 반의 기간 동안 심사역으로서 업무를 수행하고 있습니다. 수상자로 선정해 주심에 감사 인사드립니다. 업계에 저보다 더 뛰어난 실력의 선배, 후배 심사역들이 계시는데, 어, 제가 수상자로 선정이 돼서 죄송스러운 마음과 감사한 마음이 같이 듭니다. 앞으로 더 잘하라는 의미의 수상으로 이해하고 있고 앞으로 더 열심히 업무를 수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저희는 국내 일 호의 엘피 지분 유동화 전문 투자조합을 결성을 했습니다. 혁신을 하기 위해서는 그만큼의 도전 정신과, 어, 적극성이 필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혁신을 꿈꾸는 벤처기업을 저희가 선제적으로 발굴을 해서 투자하고 투자 이후에 적극적인 지원을 통해서 혁신 벤처 생태계가 건강하게 성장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고 있습니다. 당사에서 결성한 두 개의 조합에 엘피로서 참여해주고 계십니다. 특히 케이투 유동화 전문 투자조합은 엘피 지분 유동화를 목적으로 하는 투자조합입니다. 이런 의미 있는 시도의 운용사로서 저희를 선정해 주심에 감사 인사드립니다. 어, 저는 약학을 전공하고 제약회사의 산업계 경험을 갖고 있습니다. 아무래도 바이오 헬스케어 영역의 회사에 집중적으로 투자를 하고 있고 바이오 헬스케어 영역의 기서, 기업에 있어서 강점은 기술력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기술의 상업화에 있어서 가장 중요한 부분은 특허라고 생각을 합니다. 차별화된 기술력과 이에 관련된 특허 구성이 얼마나 잘 되어 있는지를 중점적으로 투자 검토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국내 주요 산업 분야로 바이오 헬스케어 영역이 중요한 축으로 자리 잡았다고 생각을 합니다. 글로벌 경쟁력을 신약 및 진단 분야에서 보여주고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앞으로 글로벌 시장에서의 우위 및 경쟁력을 갖기 위해서는 지속적인 투자가 더 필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혁신 벤처 생태계에 있어서 창업자는 주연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존경하는 창업자분들이 더 빛을 내기 위해서 묵묵히 옆에서 조연하는 그런 조연이 되고 싶습니다.